아베가 생전 적극 추진해온 엑스포 박람회가 결국 본격적인 재앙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오사카 엑스포가 도쿄올림픽처럼 연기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리고 최악의 선택을 했습니다. 수십조 원의 자금을 쏟아붓는 와중에 50여 개 해외 국가에서 아무도 연락이 없기 때문입니다. 엑스포 파빌리온의 타입 A는 해당 국가가 설계하고 건축비를 부담해서 건축해야 하는데 단 한 국가도 설계도 제출도 안 한 상황입니다. 결국 일본 정부와 오사카 박람회협회가 긴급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오사카 박람회를 둘러싸고 연일 시끄럽습니다. 지난 6일에는 간사이 지역의 주요 기업으로 구성된 간사이 경제연맹은 회원사에게 회사당 20만 장의 입장권을 구매해달라고 요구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예매권은 성인 6천엔이며 업체당 약 12억 엔, 약 113억 원이 될 상황입니다. 연맹은 오사카 박람회가 깊은 바다에 가라앉을 상황이다. 꼭 협조해줘야 한다 라고 강력하게 요청했습니다. 경제연맹의 마스모토 회장은 엑스포 실시 주체인 일본민박협회 부회장도 맡고 있습니다. 회사들은 결국 엑스포 운영 비용을 뜯어가려는 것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SNS에서는 어차피 엑스포는 무산될 수밖에 없다. 자체 건물 완공도 늦고 국가 파빌리온 건설 신청을 한 나라도 전혀 없고 도로나 기반시설도 엉망인데 제대로 될 수가 없다. 이런데도 예매권을 강요하는 것은 황당한 일이다라는 지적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엑스포협회도 운영비 적자가 심각해질 수 있고 주요 기업이 큰 부담을 안을 수 있다며 회원사들이 반드시 부담을 나누어줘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오사카 엑스포의 운영비는 당초 809억 엔, 약 7,400억 원으로 예상했지만 현재는 인건비 상승으로 2배 가까이 늘어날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예상 입장 인원을 2,820만 명을 달성해야 겨우 적자를 면할 수 있는데 입장권조차 팔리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오사카 엑스포 때문에 운영비조차 몇천억 적자가 날 상황이 된 것입니다. 대기업들도 버티다가 결국 일단 기공식이라도 하자고 떠밀려 나오고 있습니다. 더 이상 건설을 미룰 수가 없다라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본 정부는 최근 여러 건물의 기공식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정부의 압박을 받은 기업들도 막무가내로 기공식을 열고 있습니다. 지난 11일에는 파나소닉이 기업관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며칠 동안 대기업들이 기공식을 줄줄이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미 일정이 촉박하기 때문에 더 이상 미룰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 결국 어제는 충격적인 기자회견과 발표가 있었습니다. 갑자기 일본국제박람회협회 이시히로유키 사무총장이 긴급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는 현재 약 50여 개 국가와 지역이 독자적으로 건설해야 하는 파빌리온에 대한 준비가 전혀 진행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각 국가에 디자인을 간소화해서라도 빨리 설계도라도 제출해달라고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사무총장은 사실 일정이 너무 촉박하다. 그래서 협회는 참가국을 대신해서 건설공사를 발주할 것을 정부에 제안한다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일본 정부와 엑스포 협회가 일단 공사를 먼저 시작하고 건설 비용 등은 나중에 해외 국가와 협의하는 방식으로 하자는 계획을 발표한 것입니다.
시간은 계속 흘러가는데 50여 개 국가와 지역에서 연락이 올 때까지 마냥 기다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일단 일본 정부의 재정 지원으로 다 지어놓고 비용 청구는 나중에 협의하는 방법이 오사카 엑스포를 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라고 밝힌 것입니다. 박람회협회가 긴급 기자회견을 한 것은 일본 정부가 도대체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 대답하라는 재촉을 했기 때문입니다. 최근 일본 정부가 박람회협회에 개막 일정에 맞추어 해외 국가의 파빌리온이 완공되지 않으면 오사카 엑스포가 성공할 수 없다는 공문을 보낸 것도 알려졌습니다. 결국 박람회 협회는 50여 개국이 단 한 국가도 아무 연락이 없는 상황에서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일본이 먼저 다 지어주는 방법밖에 없다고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그것도 가장 단순한 디자인과 간단한 시공 방법으로 후다닥 지어야 개장일에 완공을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그동안 오사카시와 박람회협회는 여러 나라에 새로운 제안서를 계속 보내고 건축을 독촉했습니다. 요시무라 히로후미 오사카 지사도 오사카시의 각국에서 나올 가설건축물허가 신청서가 한 건도 제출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요시무라는 신청을 해도 심사에 2달이 걸리고 건축기간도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시간이 촉박하다. 참가국에 대해 예산을 증액하고 디자인을 단순화해서 건축비 절감과 공사기간 단축을 협의하자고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원자재 상승으로 건축비 부담의 설계도 제출을 하지 않는다고 판단하고 이런 제안서를 보낸 것입니다. 그런데도 50여 개국의 국가와 지역에서 단 하나도 연락이 오지 않았다고 알려졌습니다. 이런 상황에 일본 정부와 박람회협회는 일본이 비용을 부담하고 먼저 건축을 시작할 수밖에 없다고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일본 언론은 결국 일본이 모든 부담을 지기로 했다. 최악의 상황이 발생했다라고 크게 보도했습니다. 특히 박람회 협회가 일본의 부담이 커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질문에 전혀 대답을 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언론은 만약에 50여 개국의 해외 파빌리온을 대신 건설해준다면 도대체 얼마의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가라고 따졌지만 자꾸 대답을 회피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무총장은 이런 계획을 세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매우 아쉽다고 밝히면서 지금은 다른 방법이 없다고 주장했다고 전했습니다. 일본 언론은 결국 절대 금기어인 실패 예감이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다며 현재 상황을 긴급 보도하고 있습니다. 니칸 겐다이는 도쿄올림픽도 세금 낭비가 심각했고 많은 부패 사건이 적발되었다. 제2의 재앙이 될 수 있는 오사카 엑스포를 지금 포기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제안했습니다. 오사카 엑스포의 파빌리온 건설은 개최 첫날인 2025년 4월 13일에 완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통 1년 전인 2024년 5월 이내에는 완성을 해야 다양한 준비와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최대한 늦추더라도 24년 9월에는 공사가 완료되어야 합니다. 10월부터는 운영훈련 프로그램 등이 줄줄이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재는 개막일까지 온 천지가 공사판으로 엉망진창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 일본은 각국에 빨리 설계도를 가지고 와라, 건축 비용 등 여러 가지를 의논 좀 하자라고 재촉해왔습니다. 일정이 너무 빠듯한 상황이기 때문에 시간이 없다고 상황 설명을 했지만 어느 국가도 대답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답답한 일본이 건축 비용을 일부 대어주거나 일본 자금으로 건축을 하거나 하는 결정을 하고 설계도라도 좀 넘기라고 애걸복걸했습니다. 그런데도 모든 국가가 대답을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니 결국 답답한 일본이 할 수 없다, 그러면 일본 자금으로 라고 밝힌 것입니다. 더 큰 문제는 지금부터 공사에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일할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공사를 동시에 들어가야 하는 상황이지만 감당할 수 있는 장비와 인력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현재 공사 작업 인력 문제는 심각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엑스포가 열리는 장소는 오사카 시내에서 왕복 5시간이 걸리는 오지입니다. 많은 회사들과 인부들이 거주와 이동이 불편한 현장에 투입되는 것을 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 내 많은 건축회사들과 인테리어 회사들은 오사카 박람회 공사는 절대 참여하지 않는다는 분위기입니다. 공사비도 아주 빡빡하고 긴축 재정으로 손해가 날 가능성이 높고 현장 관리 문제로 더 많은 지출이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오사카 박람회는 오사카시 항만 지역의 유메시마라는 인공섬에서 엑스포를 개최합니다. 현재 유메시마 지역은 폭우와 태풍으로 지반이 많이 물러져 있어서 제대로 공사를 할 수 없다는 지적이 계속 나왔습니다. 게다가 바닷바람이 워낙 거세서 작업이 불가능하다라고 해서 수시로 공사를 중단하기도 합니다. 결국 지금이라도 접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일본 정부는 포기할 수 없다, 도쿄올림픽처럼 1년 연기도 안 된다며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갈 때까지 가보자는 것입니다. 결국 일본이 갈 때가 된 것 같습니다.